심신상실 상태에서의 자살, 보험금 지급 인정한 판결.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심신상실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 고의자살에 해당하지 않아 보험금 지급이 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번 판결은 정신질환, 약물, 음주 등의 복합적 요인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발생한 사망사건에서 보험사의 면책 주장을 배척한 사례입니다. 사건의 배경. 망인은 2015년 12월 상해사망 2억 원, 상해사망 후유장해 1억 원을 보장하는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2022년 10월 2일 오전 망인은 자택 화장실 샤워부스에서 가방끈으로 목을 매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법정상속인은 부친 어씨와 모친 F씨였는데 모친은 권리를 포기해 부친 어씨가 단독 보험금 청구권자가 됐습니다. 어씨는 망인이 심신상실 상태에서 사망한 만큼 보험사는 총 3억 원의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보험사는 망인이 고의로 자신을 해쳤으므로 면책이라고 다투었습니다. 법원의 판단 근거. 재판부는 대법원 판례를 인용해 자살이라 하더라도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한 경우는 고의에 의한 자해로 볼 수 없다고 전제했습니다. 이어 다음과 같은 사정을 종합적으로 검토했습니다. 1. 망인은 2016년부터 2022년까지 불면증과 불안장애로 지속적인 정신과 진료를 받았고 수면제약 불안제를 처방받음. 사망 3개월 전 연인과의 관계 문제로 우울감과 자살 충동을 표현. 3. 사망 당일 혈액에서 알코올 0.137%과 정신과 약물이 치료 수준 농도로 검출. 4. 약물과 알코올의 병용은 우울증 악화와 심신상실 상태를 초래할 수 있음. 5. 사망 장소와 도구 자택 화장실, 가방 끊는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했다고 보기 어려움. 6. 정신과 전문의 감정 결과 사망 직전 현실판 달력 인지능력 조절 능력 모두 저하된 상태였음. 법원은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망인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다고 판단했습니다. 판결 결과 이 사건 사망은 보험약관상 상해사망 및 상해사망 후유장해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므로 보험사는 원고 어씨에게 총 3억 원과 2023년 5월 4일부터 완제일까지 연 12%의 지연손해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사건의 의미. 이번 판결은 정신질환, 약물 복용, 음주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의사결정 능력을 상실한 상태에서의 자살은 고의가 아닌 우발적 사고로 인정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자살 면책 조항이 적용되는지 여부는 단순히 자살 사실만이 아니라 당시 정신심리 상태, 약물 알코올 영향, 사건 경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